바로 여자친구의 오늘부터 우리는입니다.
널 향한 설레임을 오늘부터 우리는 꿈꾸며 기도하는 오늘부터 우리는 저 바람에 노을빛 내 맘을 실어보낼게.
오늘부터 우리는을 배울 건데 우리 리사 씨가 잘 따라오니까 맨 처음부터 좀 했으면 좋겠거든요.
네. 네. 네.
자, 우리 처음에 약간 이렇게, 그렇죠.
청순하게.
그래서 손을 이렇게 든 상태에서 다리는, 그렇죠, 이것보다 약간 여기 예쁘겠죠? 자기가 편한 예쁜 자세로 만들어주시면 좋아요. 근데 우리는 이제 K-팝의 공주니까 반대쪽으로 대칭을 만들어서 같이 연습했으면 좋겠어요.
네. 네.
그러니까 이렇게도 하셔도 되고 이렇게도 하셔도 되고. 자, 우리가 손을 이렇게 들어줄 건데요. 우리가 고개를 약간 반대, 그 바깥쪽을 보고 있을 거예요. 손을 이렇게 쫙 폈다가 정면 봐주고 손을 하나씩 오른손, 왼손 내려줍니다.
네.
오케이? 그 다음에 1, 2.
2.
그렇죠. 이렇게 귀엽게, 섹시하게 하면 귀엽게. 그 다음 <laughs> 귀엽게. 그 다음 다리가 들고 놓고 들고 놓고. 그렇죠. 이런 동작 같은 거 할 때 그 여자분들은 항상 이게 포인트 연습을 좀 많이 해주시면 좋아요.
네.
그냥 이렇게 다리가 헐렁거리는 느낌 말고 이렇게 끝까지. 그렇죠. 약간 종아리가 당길 정도로.
네.
이렇게 1 and 2 and까지 왔잖아요.
네.
반대쪽으로 약간 쭉 하고 다리를 체인지 한번 해볼게요.
네.
그렇죠? 다시 한번 해볼게요. 그래서 시선 바깥쪽 보다가 손 1 고개, 그다음에 내리고 내리고 셋, 둘. 그렇죠. 그 다음 1 and 2 and 3, 4. 그렇죠. 그 다음에 하나, 둘, 셋, 넷. 리듬을 타주는 건데 여기 박자가 따다다단 딴 딴 따다다단 딴 딴.
네.
그 다음에 여기가 좀 빨라요. 따다단 딴. 거기가 좀 빨라요. 그 다음에 딴 딴. 그 다음에 이제 뭔가 웅장하게 붕 시작이 되거든요.
네.
딴 딴 셋, 넷. 그렇지. 그러니까 여기서는 약간 리듬을 타주고 그 전까지는 좀 예쁘게 동작을 좀 만들어주는 느낌.
네. 네.
한 번 더. 시작. 따다다단 손 고개 따다다단 가져오고 시작. 따다다단 후 차. 그다음 하나 둘 셋 넷 까지 오면은 맨 처음에 그 오프닝 인트로가 시작이 된 거고요. 자, 여기서부터 좀 가볼 텐데, 자, 손이 하나 둘 인 거예요.
하나, 둘.
시작. 1 and 2인데 내가 옆으로 뭔가 이렇게 좀 뛰듯이 가는 건데 다리 한번 이렇게 차볼게요.
차고.
그래서 손이랑 같이 시작. 가져오고 그렇죠.
오고 앞으로.
다시 시작. 가져오고 그 오른손이 그대로 당겨서 하나, 둘.
둘.
여기까지 해볼게요.
네.
시작. 차서 찍고 쿵 and 탁. 그렇죠. 여러분 여기 노래 들으면 아시겠지만 굉장히 뭔가 타, 타, 뭐 비트가 세거든요.
네.
그래서 뭔가 멈추면 안 되고 쿵쿵 따다 쿵쿵 따 이렇게 다 리듬을 좀 타주셔야 돼요.
네.
해볼게요. 시작. 하나, 둘, 셋, 넷. 오케이. 자, 오셨어요. 그때 다리가 하나.
하나.
그렇죠. 하나 가고 손은 왼손은 이렇게 앞으로 밀고 머리는 한번 이렇게 쭉 돌려줄 거예요.
하나.
돌리면서 훅.
훅.
그렇죠. 다시 한번 더 시작. 갔어요. 갔어요. 그 다음에 one, two. 그 다음에 탁 하고 이것도 점프를 해줄 거예요. One and two.
Two.
자리 이동할 때, 그쵸? 여기 보서 여자친구분들은 <laughs> 자, 리사 씨 한번 숙여볼까요? 이렇게 숙여봐요. 더 숙여봐요. 앉아봐, 앉아봐, 좀 약간. 이렇게 <laughs>
아!
고개 좀 다치듯이 숙여봐요.
나 무서운데요?
나 못 믿어요? 자, 못 믿어요? 자,
무슨 진짜요?
다시 안 할게요. 할 수 있는데 오늘 좀 약간 여기 분위기가 너무 엘레강스하기 때문에 넘진 않을게요. 원래 이렇게 해서 와! 이렇게 해가지고 이렇게 좀 점프를 하시는데 <laughs> 여기서 우리는 막 one, two 이렇게 예쁜 척하면 뒤에서는 막 이렇게 앞 이걸 뭐라고 하지?
아, 뛰어, 뜀트.
맞아. 그래서 인간 띠트를 하거든요. 근데 우리는 좀 그거는 좀 넘어가도록 할게요.
네.
우린 두 명이니까.
좋아요.
자, 그럼 처음부터 다시 해볼게요. 자, <laughs> 그래서 1, 2, 3, 4, 5, 6, 7, 8, 1 and 2 and 3, 4 준비하고 1 and 2, 3, 4 들고 넘기고 1 and 탁 하고 우린 자리 이동 둘, 셋, 넷 하고 띠트를 앞에서 넘고 있을 때 우리가 예쁜 척하고 자리 정리하시면 이제 오프닝이 그 인트로 부분이 끝이 나거든요. 자, 여기까지 0.5배속으로 한번 해볼게요.
5, 6. 여기 뛰고 있는 거예요? 오케이. 그래서 우리가 지금 <laughs> 그 뜀틀을 안 하니까 좀 시간이 남긴 한데 어떤 걸 하면 좋을까요?
띠임틀 대신에 하이파이브?
<laughs> 하이파이브?
네.
오케이. 그러면 우리가
청순하고 파이팅 넘치는.
하이파이브? 오케이. 그럼 그렇게. 오케이, 좋습니다. 그럼 저희 하이파이브 뜀틀 대신에 대체하고 한번 이 속도 조금만 올려볼게요. 치고 당겨서 위로 위로 돌리고 one and 타. 1, 2, 3, 4, 5, 6, 7, 8. 오케이. 아, 그럴 줄 알았어요. 너무 청순하게 잘 어울리죠? 자, 그럼 이 느낌 그대로 우리 속도 올려보겠습니다. 8, 7, 8. 1 and 2, 3, 4, 1, 2, 3, 8, 5, 6, 7, 8.
널 향한 설레임을 오늘부터 우리는 꿈꾸며 기도하는 오늘부터 우리는 저 바람에 노을빛 내 맘을 실어보낼게. 그리운 마음이 모여서 내리는 날 구사수 구사수 스뚜뚜루 좋아해요. 구사수 스루스루.
너무 잘했어요.